이름은 물건이나 사람이나 장소나 생각과 개념 등을 다른 것과 구별하기 위해서 부르는 명칭이 이름입니다. 이름이 있어서 우리가 구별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사람의 이름이 중요하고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이름의 중요성을 말씀하셨는데 십계명을 주시면서 신명기 5장 11절에 세 번째 계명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이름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못 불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입으로 고백할 때 이 고백, 입의 말이 중요한 건 뭐냐면 로마서 10장 10절에 너희가 마음에 믿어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름을 부르는 것 자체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사람을 축복할 때 그 사람의 이름을 바꾸게 하신 것을 성경에서 봅니다. 여러분, 대표적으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이름이 참 좋은 이름을 가졌어요. 아브라함이라는 말은 존귀한 아버지라는 이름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존귀한 아버지라는 이름도 좋지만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아버지로 세워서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하겠다면서 그 이름을 뭐라고 바꾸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이라고 바꾸게 했습니다. 그만큼 이름이 중요하고 우리의 구원을 얘기할 때도 성경에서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1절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구원의 이름을 딱 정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네가 구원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 다음에 우리에게 뭘 명령하십니까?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면 내가 응답하고 시행하겠다. 그만큼 이름이 중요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천사가 요셉에게 현몽하면서 요셉에게 일러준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예수님의 이름이었어요. 예수라는 이름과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붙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천사가 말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여러분, 예수라는 이 이름은 헬라어로 예수스라고 부르는데 히브리어 여호수아의 축약형인 예수아를 코이네 헬라어로 옮긴 겁니다.
자, 여호수아라는 말도 구원의 의미가 있고 예수아도 구원의 의미가 있는데, 여호수아, 히브리어 여호수아의 어원은 야훼 하나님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접두어 야훼의 여자 발음과 구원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조슈아를 붙여서 이루어진 이름으로 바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 이름이 예수스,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이름으로 예수님께 주어졌으며, 오늘 마태복음 1장 21절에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다. 결국은 예수라는 이름을 더 정확하게 한다면 하나님의 구원자. 그런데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던 것은 예수님이 탄생한 것은 베들레헴이지만 자라난 동네가 나사렛이니까 그것도 선지자를 통해서 나사렛 예수로 불릴 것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나사렛 예수로 불려졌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따라붙는 또 하나 이름이 그리스도라는 이름이죠. 이 말은 기름을 부었다는 의미를 가진 고대 그리스어 크리스토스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크리스토스는 히브리어 마시아흐에서 번역되어진 단어입니다. 메시아죠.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는데 구약에 특별히 어떤 사람들한테 기름을 부었습니까? 왕을 세울 때 기름을 부었고, 제사장을 구별해서 세울 때 기름을 부었고, 선지자를 세울 때 기름을 부었습니다. 스스로 왕이 될 수 없었던 것은 다른 나라 사람들은 사람들에 의해서 왕이 되지만 하나님이 택한 백성 선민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셔야지 됐어요. 아무나 제사장 되는 게 아니죠. 기름 부은 자가 제사장이고 특별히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있어야지 됩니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왕으로 기름 부음 받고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 받고 선지자로 기름 부음 받으신 하나님의 구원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요셉에게 천사가 현몽하면서 이름을 예수로 하라고 말한 다음에 또 하나 그 탄생하는 아기에게 주어지는 또 하나 이름을 이사야서 7장 14절의 예언을 따라 마태복음 1장 23절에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짓게 하셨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듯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